보스 도전 바로 다가 해주고. 우와, 이거 뭐야, 민용이다, 민용. 포켓몬스터 봤죠? 이거 민용인데? 어. 아, 민용 녀석을 못 잡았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요괴 사냥꾼 키우기라는 게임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요거 지금 삼 편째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꽤 많이 키운 것 같은데, 아니 댓글로 나 왜 이렇게 게임 못하냐고 하는 <laughs> 사람들이 많아. 이거 뭐 어떻게 올려야 되는 건데? 나는 진짜 이런 키우기 게임 많이 해봤는데 막 이렇게 분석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막 크리티컬 데미지보다는 뭐 다른 걸 올려주는 게 좋다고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네, 그래가지고 내가 뭐 좀 수정을 할 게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봐주세요. 제 캐릭터를 좀 보여드릴 테니까, 아, 이렇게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예, 좀 충고 좀 해주세요. 전 진짜 요런 게임을 막 분석하면서 키우는 게 아니어서 전 잘 몰라요, 진짜로. 이 체력이 좀 중요한 것 같긴 해. 왜냐면은 내가 보여줄게. 보스 도전을 바로 들어가잖아. 어, 그냥 어, 뭐야, 이거 잡나? 아, 이거 못 잡는데 원래. 어, 조금 내가 체력 올라서 잡는 것 같기도 하고. 체력이 그냥 쭉 달아버리니까 바로 끝나더라고. 보여드릴게요. 이거 다음 것도 잡을 수 있을라나? 일단 올라갈 수 있는 대로 올라가 보자 그러면. 오케이, 사슴 녀석. 이 꽃사슴 녀석인데 눈이 약간 불량해요. 불량 꽃사슴을 그냥 요런 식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남은 시간은 아직 여유가 있죠. 예, 다음 스테이지로 추가 보상 받아주고 다음 스테이지 바로 다가갑니다. 어, 다음 들어왔어. 보스 도전 눌러주고. 와, 이거 보라눈 꽃사슴, 보라색 꽃사슴 대신 여기 꽃도 달려있어요. 얘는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야. 지금 내가 스테이지가 몇이냐면은 백사 클리어 했으니까 이제 백오 스테이지로 갑니다. 백오 스테이지도 잡을 수 있나? 아니, 나 이거 첫날에 켜놨는데 방치가 안 돼가지고 뭐 어떻게 할, 아, 봐봐, 이렇게 사망 이렇게 뜹니다. 사망했습니다라고 떠. 어, 요거는 체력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 내 느낌이지만, 예, 체력이 부족해서 그런 게 맞아요? 네, 그게 일단 내 첫 번째 질문이야. 이게 체력이 부족해서 그런 게 맞나요? 네, 요게 <laughs> 첫 번째 질문이고, 그리고 이거 이, 기술 각성보다는 흡수가 좋다고 하셨습니다. 네, 어떤 분께서 그랬는데 어, 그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 난 그래서 방어훈련만 일단 올리고 있거든. 어, 기술 포인트 초기화 해가지고 각성보다 흡수? 어, 각성을 하지 말고 그럼 흡수를 다 해보자. 한번 차근차근 뭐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 거를 한번 따라해 볼게요. 아, 뭐야, 이거 왜 죽어? 음, 각성보다 흡수니까 일단 흡수를 먼저 해보자. 아니, 잠깐만. 아, 뭐 할 수가 없네. 기술 보면은 아, 잠깐만, 짜증난다. 이거 잠깐만, 이거 어딨어? 스테이지 팝업 여기서 네, 일 단계로 그냥 들어가서 기술 각성보다는 흡수라고? 각성보다 흡수니까 자, 여기서 기술 흡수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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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아니, 흡수랑 어차피 각성은 다른 거니까 각성을 일단 초기화를 시켜주면은 이거 다 지금 초기화가 다 된 건가? 아, 초기화가 안 됐네. 일단 스킬 포인트 초기화 성공했습니다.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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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일단 뭐 전부 다 올릴 수 있는 건 올렸어요. 이거 다 max 레벨이잖아 여기는. 나머지는 그럼 각성을 해주는 게 맞잖아. 에? 여러분들이 봐도 그렇지 않아요? 이거 지금 각성을 해줄 수가 있나 이런 거? 이건 스킬 포인트 초기화한다고 각성이 뭐 풀리고 이런 건 아닌가 보네. 어, 그럼 일단 슬롯을 일단 다 등록을 해줘보자. 다시 슬롯 등록해주고 스킬을 좀 쓰고 사냥을 해야 되니까 요것도 등록. 아, 요 녀석도 등록. 요렇게 일단 일 등급 스킬을 세 개를 등록하고 그 다음은 사냥 때 뭐 쓰는 게 좋아요? 저는 사냥 위주로 하니까 아무래도 사냥 때 뭐 요런 거 요런 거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아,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 요 녀석이 만 이천, 요 녀석이 만, 요 녀석이 사백이니까 요 녀석만 그냥 레벨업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최대 레벨이야. 다음 특급 위주로 이렇게 레벨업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요 녀석도 레벨업. 스킬 포인트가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냥에서 쓸 거 삼백이고 이건 오천. 아, 이거는 레벨업을 좀 많이 한 거, 각성이 최대로 돼 있구나. 일단 요거 아래 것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요것도 좋은 것 같고. 자, 요렇게. 어, 그럼 이걸 안 꼈으니까 이렇게. 다음 뭐 올릴 게 없으면 요거를 또 올려줘야 되겠지만 각성 때문에 요건 남겨놔야 되지 않을까? 어차피 스킬 쓰지도 않으니까. 지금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요렇게만 썼는데 나머지 전부 다 방어훈련으로 가줄게요. 어, 이렇게 하고 스테이지를 다시 건너뛰어보자. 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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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구십 몇이었던 것 같은데 여긴가? 백오 단계. 자, 요렇게 해가지고 보스 한번 도전해봅니다. 아, 바로 죽네. 어, 요것도 안 된다는 소리잖아. <laughs> 아니, 방어를 나도 올리고 싶어. 방어를 올리고 싶은데 이것도 리셋을 해줘가지고 그냥 체력을 그냥 이빠이 찍어야 되나 이것도? 아, 근데 그러고 싶지가 않아. 왜냐면 난 공격력이 센 게 좋아. 네, 요것도 사조니까 체력을 요거 좀 올려줄게요. 그러면 아, 요런 식으로 올려줬어. 아, 요괴 사냥 한번 들어가 보자. 요게 요 녀석. 이 녀석 들어가가지고 바로다가 자동 눌러줍니다. 아, 이것도 못 잡잖아. 봐봐. 이거 지금 몇 단계야? 아, 백십삼 층인데 이것도 못 잡는다고? 참, 여기서 내가 얼마나 치는지 한번 보여줄게. 그러면 어, 여기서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틀어놓으면 돼. 이 자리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아닌가? 이 자리는 그냥 한 번씩 맞긴 맞지만 그냥 맞아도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요런 식으로 그냥 요 녀석을 두들겨 패줍니다. 요런 수염 같은 거. 이거는 무슨 신수라고 해야 되지? 이건 해태도 아니고 그냥 호랑이도 아니고 사자도 아니고 이거 뭐야 이게? 구름을 탄 백 빨강 호랑이. 어, 구름을 탄 백빨강 호랑이라고 하자. 이게 털이 하얀색이기 때문에 백자는 무조건 들어가줘야 될 것 같아. 그 다음 오백오십 조, 육십 조, 칠십 조, 팔십 조, 구십 조 뭐 한 요 정도 쳐주는 것 같아요. 이거 시간 동안 다 칠 수 있나? 체력 회복을 계속 해주긴 해주는데 여기선 체력도 못 빠니까 아, 이 천조까지만 쳤으면 좋겠는데 천조를 칠 수 있나? 천조는 못 치겠지. 팔백오십 조? 또 팔백오십 조도 못 치겠네. 아, 팔백오십 조는 넘었구나. 구백 조! 그렇지, 구백 조. 구백이십 조 정도 치네요, 여기서. 한 요 정도면은 뭐 잘 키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지금 레벨은 천육십육입니다. 레벨은 근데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근데 왜 계속 죽는 거야, 진짜로? 문제가 뭐야? 나는 지금 뭐, 뭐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 이거를? 특수모 이걸 리셋 해보자. 리셋 해가지고 그냥 max로 체력 다 찍어볼게요. 다음 공격 증가 나머지. 어, 이거 최고 레벨이야, 나 지금 체력이. 그러면 사냥이 좀 수월할까? 어, 그럼 보스 도전 한번 해볼게. 체력 max로 찍었으니까 와, 안 죽긴 안, 뭐, 아, 뭐 죽는구나. 체력 max로 찍어도 죽잖아, 봐봐. 근데 어차피 자동 사냥에서는 다 one kill 뭐 뜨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체력을 좀 올려줘야 될 것 같아. 크리티컬 데미지는 그리고 투자를 하지 말라고 했는데 나 또 눌렀네. 아, 진짜 이거 씨. 자, 여기서 그럼 뭐 찍어요? 이거는 추가 기술 데미지 요게 좋다고 하는데 골드 획득 증가보다는 추가 기술 데미지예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 추가 기술 데미지 한번 찍어볼게. 이거 삼백만 있는 거 요거는 기술을 뽑아줘야 될 것 같아. 기술 나머지 다 뽑아주고 자동으로 그냥 돌릴게요. 아, 보라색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에서 안 뜬다고? 오케이, 뭐 요 정도, 요 정도 기술을 뽑아줬어. 그럼 기술 흡수해서 전부, 전부. 이거 뭐 흡수되는 거는 다 max 찍은 거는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요렇게 다 해주고, 이거 먼저 해주고 기술에서 이제 올리, 올려달라는 건가? 각성을. 근데 요게 문제가 그 뭐야, 기술 제작이 들어가잖아요. 예, 기술 제작이 들어갑니다. 자, 기술에서 보면은, 아, 기술이 아니야. 기술 흡수해서 기술 제작이 들어가요. 여기서 뭐 이런 필요 없는 거는 그냥 전부 다 분해해줄 거 아니야, 그치? 요것도 그냥 분해해줘. 뭐 다 분해해줬다고 쳐. 이거 사 급이랑 삼 급을 전부 다 분해해줍니다.
어, 요것도, 요것도 뭐 분해를 해줘가지고 뭐를 제작해야 돼? 뭐 요런 거 그냥 제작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음, 이것도 나는 궁금했어, 굉장히. 기술 조각이 이천오백 개가 들어가잖아. 요거를 제작해주면 저게 하나가 올라가. 근데 어차피 기술에서 이제 필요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이 사 등급짜리는 어차피 더 이상 뭐 필요가 없잖아요. 음, 저렇게 올려주는 게 맞아요? 전 저것도 궁금하고, 어, 이거는 방어훈련을 찍어주는 게 맞는지, 어, 그런 것들 좀 자세하게 알려주면 제가 그 방향으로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런 게임은 뭐 여러분들이 훨씬 더 잘하니까. 아니, 시청자들 중에서 게임 잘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게임을 솔직히 말해서 잘 못합니다. 예. 그냥 제 나름대로 그냥 캐릭터를 키우는 것 뿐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오늘 갑자기 방송을 키게 됐어요. 아, 요거 좀 알려줘요. 나 진짜 어떻게 키워야 될지 모르겠어. 자, 보스 도전 한번 다시. 꽃사슴 잡으러 가자. 보스. 아니요, 잡을 수 있는데 이거. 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이거 에이치피를 빨자. 에이치피를 먹어주고, 어, 이렇게 빨면은 클리어. 나이스. 다음 스테이지로 갑니다. 보스 도전 바로다가 해주고. 우와, 이거 뭐야. 민용이다, 민용. 포켓몬스터 봤죠? 이거 민용인데? 어. 아, <laughs> 민용 녀석을 못 잡았네. 다시, 다시 도전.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조금만 더 에이치피 회복을 조금만 더 내가 빨리 해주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는 게 더 좋네. 에이치피를. 어, 자동으로 이렇게. 아니, 근데 이거 남은 시간 때문에 못 잡는다고? 아, 뭐야. 에이치피 날렸네, 이거. 아이, 진짜. 이거 그럼 여기서 난 사냥을 못 하는데? 여기 너무 셀 것 같은데? 여기서 사냥할 수 있나? 사냥 한번 해볼까? 어, 칠십오만 개 있으니까 이걸로 그러면은 무기를 뽑아가지고, 어, 좋은 무기를 뽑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도 안 뜬다고 이게? 어, 그렇지. 빨간색 하나 떴고. 자, 빨리 핑크색, 핑크색, 핑크색. 아, 뭐야, 끝났어? 와, 너무한다 진짜로. 여기서 전부 합성해줘야지. 전부 합성해주고, 이것도 전부 합성해주고, 이것도 전부 합성해주고. 아이, 다행히 난 일 등급 끼고 있긴 한데, 아, 근데 이거 너무 센 거 아니야 진짜로? 얘네 왜 죽는 거야? 나 잠깐만 이해가 안 돼. 이거 육십 퍼센트로 해볼까? 그리고 이거 좀 많이 사줘야 돼. 뭔가 없으면 불안하니까. 그냥 바로다가 다 질러줄게요. 나머지 이만 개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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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사자. 아, 그리고 여기 내 캐릭터 방향성 좀 알려주세요 진짜로. 아시겠죠 여러분? 어, 여러분이 보고 그냥 답답한 거 있으면 아, 여비 답답하네 하면서 그냥 알려주세요 댓글로. 그러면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요 여비튜브 녀석을 한번 제대로 키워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니, 그리고 아까 전에 여기 채팅 치는데 내가 아니라고 한 사람 누구야? 여비튜브 맞아요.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자, 이렇게 치면은 요거 나니까, 아, 나 아니라고 좀 하지마. 오케이? 그래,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더워.